안녕하세요, 울산댁입니다. 오늘은 시원하고 칼칼한 두부전골입니다. 다른 반찬 꺼낼 필요 없게 두부하고 버섯 듬뿍 넣어서 맛있게 끓여볼게요. 양파 작은 거 한 개 굵은 채로 썰어주고요. 애호박도 양파 크기만 합니다. 비슷하게 썰어줍니다. 표고버섯은 모양대로 도톰하게 썰고 애느타리 먹기 좋게 찢어주고요. 새송이도 칼로 써는 것보다 결대로 찢는 게 조직이 살아있어서 쫄깃하니 식감도 좋고 양념도 골고루 스며들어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버섯 종류는 꼭 정해진 건 아니고요. 냉장고에 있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대파 한 대 버섯 모양으로 비슷하게 길게 썰어주고요. 청양고추 3개 송송 썰어줍니다. 맵기 조절은 가정에 맞게 조절하시고요. 두부 한 모 도톰하게 썰어주면 이제 재료 준비는 다 했습니다. 양념 준비할게요. 국간장 3큰술 들어가고요. 감칠맛을 올려줄 참치액 2큰술, 마늘 수북히 1큰술하고 고춧가루 2큰술 들어갑니다. 멸치 다시마 육수가 들어갈 거라서 자칫 날 수 있는 비린맛 잡아주는 청주나 소주 2큰술 들어가고 원당 반 큰술인데 단맛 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양념 맛을 부드럽게 합니다. 들기름 1큰술, 후추 톡톡톡 넣어서 섞어주고요. 멸치 다시마 우린 육수 준비해서 옆에 둡니다. 전골 냄비에 식용유 1큰술, 들기름 1큰술 넣고 양파 먼저 넣어서 볶아줍니다. 양파가 반쯤 익으면 두부, 호박, 버섯, 준비한 재료 전부 다 예쁘게 돌려 담아줍니다. 준비한 냄비에 재료들이 수북하니 너무 많은 것 같아도 끓으면 버섯들이 숨이 죽어서 적당하게 가득 한 냄비가 됩니다. 양념장 올리고 육수 450ml 부어서 뚜껑 닫고 끓여줍니다. 끓기 시작하면 양념장 살살 풀어서 골고루 끼얹어 주시고요. 오래 끓일 필요는 없습니다. 육수도 충분히 우렸고요. 버섯은 살짝만 익혀도 맛있는 거 다 아실 겁니다. 마무리쯤에 청양고추 넣고 한 소끔 더 끓여서 드시면 다른 반찬 꺼낼 필요 없이 시원 칼칼하니 맛있습니다. 속이 따뜻한 두부버섯 전골 맛있게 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